30일 캠페인 요한복음과 함께하는 20일, 오늘은 그 여덟 번째 요한복음 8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필사는 요한복음 8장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8장 1절 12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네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어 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요한복음 8장 12절 이하의 말씀은 7장부터 내려오는 초막절의 끝자락입니다. 초막절을 시작할 즈음에 예수님의 친형제들이 예수님, 당신의 일을 나타내고자 하면 유대로 가세요. 자기를 드러내세요. 중앙무대로 가세요. 라고 했지만 예수님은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은밀히 그 초막절 명절에 유대에 오르셨습니다. 여러분, 초막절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40년간 할 때 숙곳이라고 하는 천막을 치면서 다녔습니다. 아주 허름한 천막입니다. 그것들을 생활했던 것을 기념했던 절기, 바로 초막절이죠. 그 절기에는 몇 가지들이 기념되어졌지만 오늘 예수님의 시대에 그 중에 한 가지가 뭐였냐 하면, 많은 여인들이 이 저녁 때가 되면 이 횃불들을 들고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 하나, 둘, 셋, 네 곳, 이 네 귀퉁이에는 65리터 정도 되는 기름통을 매달고 환하게 불을 밝혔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사택 옆 이 불을 피우는 이 파이어 피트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 이유도 그것입니다. 비록 밤에 많은 사람들이 바라볼 수 있도록 예수님 시대에 불을 피웠지만, 제가 밤에 촬영하면은 잘 보이지 않으니까 비록 낮에 불을 피웠지만 누구라도 볼 수 있는 성전 어느 곳에라서라도 볼 수 있을 만큼 65리터의 기름통을 매달고 성전에서 환히 비쳤던 그 초막절에 주님이 오늘 8장 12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12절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ἐγώ εἰμι라고 해서 나는 무엇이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7가지가 총 요한복음에 나오는데 오늘은 그 두 번째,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특별히 이 초막절, 환히 불빛을 밝히는 절기에 자기를 그 초막절에 빗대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화술이 굉장히 대단하시죠. 뜬금없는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연관된 이야기, 이 모든 것에 대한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사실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여러분, 빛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어둠입니다. 무엇이 어둠일까요? 오늘 14절 말씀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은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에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저는 오늘 8장 14절 말씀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우리가 따르는 구원자, 창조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우리는 바람이 불되 바람이 어디에서 오며 어디를 가는지조차 모르지만, 더 나아가 여러분, 사랑하는 난산교회 성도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어디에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를 알 수 있을까요? 어떤 철학자는 인생을 일으켜서 내 던져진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인생의 모호함, 정답 없음, 이러한 것들이 사실 가득한 것이 우리의 인생일진데, 우리 주님 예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나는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를 안다. 그렇죠. 요한복음은 철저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철저히 수행하는 것에 그의 전 삶을 바쳤기 때문에 그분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한 것을 볼 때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왜 지금 여기 이렇게 존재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족을 선택하지 않았는데 어째서 지금의 가족이 우리의 가족입니까? 어째서 지금 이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까? 어째서 저 멋진 사람이 내 남편, 내 아내가 아니라 이 인간이 내 남편이고 아내입니까? 우리는 그 의미를 때로는 다 알 수 없을지 모르지만 보내심을 받은 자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고 인연을 만들어 주신 그 부분에 우리가 깊이 생각할 때 그 안에는 왜 이 사람이 나의 배우자인지, 왜 이 아이가 나의 자녀인지, 왜 이분이 나의 부모인지, 왜 나는 지금 여기에 있는지, 왜 이 교회를 섬기고 있는지, 그 모든 것이 보내신 분의 뜻 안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냥 이 세상 가운데 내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빛 되신 예수님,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아시는 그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 또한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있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빛된 예수님을 쫓아가는 삶이요, 빛된 삶을 살아내는 귀한 원칙이 거기에 있습니다.
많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시비를 걸죠. 당신의 말은 참되지 않다. 또 신명기 19장 15절 말씀을 일컬어서 오늘 말씀 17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두 사람이 당신의 증언을 뒷받침해줘야만 된다. 그러나 예수님은 내가 그렇게 말하였고 내 아버지가 그렇게 말하였다 하면서 이 바리새인들의 이야기를, 이 유대인들의 이야기를 덮어버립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수많은 미움을 받고 수많은 반대를 당한다 할지라도 참길, 진리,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길을 아름답게 걸어가시는 여러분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I am Sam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죠. 하루에 8달러를 받으면서 스타벅스에서 일하는 지능이 7살밖에 되지 않는 어른 션이 연기한 그 영화가 있습니다. 그의 배역이 샘이죠. 샘은 길거리의 여자 레베카를 만나서 아이를 낳게 되는데요. 그 아이의 이름이 루시입니다. 루시를 낳자마자 그 루시의 어머니, 그러니까 길거리의 그 여인은 바로 샘을 떠나버립니다. 그런데요, 샘은 하루에 8달러를 받아가면서 지능이 7살밖에 되지 않는 어른이지만 이 루시를 위해서 온 삶을 바칩니다. 그래서 그의 아내 레베카가 아이를 낳자마자 떠나갈 때 카메라 앵글이 잡아내는 교통 표지판 하나가 있어요. 그것이 뭐냐? 그 표지판에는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One way. 표지판의 뜻으로만 말하면 일반 통행이죠. 그러나 바로 영화 감독이 의도하려고 했던 것은 바로 샘은 루시를 향한 사랑만으로 온전한 그의 삶의 이유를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 one way적인 삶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삶은 모호하고 복잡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라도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이 인생일진데 너무 많은 것을 쌓아두려고 하지 말고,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의 삶을 때로는 조금 여유를 가지고 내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안다 하신 예수를 생각하며 내게 맡겨주신 아이들, 내게 맡겨주신 교회, 내게 맡겨주신 가정과 이 땅을 바라보면서 사랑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여러분에게 많은 일 하라고 이 땅에 보내신 것이 아니라 사랑하며 살라고 보내셨으니 참 빛 되신 예수께서 가르쳐 주신 그 사랑의 삶을 오늘 이 하루도 살아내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의 길이 되시고 빛이 되어 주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인생에 참 빛 되어 주시어서 그냥 이 세상에 우리는 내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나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안다 하신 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의 선자리에서 가정에서 만나는 모든 이에게 아름다운 선물 되게 하시고 빛된 인생 살아내는 우리 모든 난산의 교우들과 우리 모든 시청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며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My Jesus, my Savior, Lord, there is none like you. All of my days, I want to praise the wonders of your mighty love.